안녕하세요. 온나라옥션입니다. 오늘은 입찰 보고서에 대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우선 의뢰를 주시면 카카오톡이나 메일로 입찰 보고서를 드립니다. 의뢰 비용은 50만원으로 한 번으로 끝나는 게 아닙니다. 낙찰받을 때까지입니다. 처음으로는 물건이게요. 물건지 주소, 평수, 채권자, 채무자, 감정가, 최저가 등 부동산 사건 개요를 설명해드립니다. 중요한 권리 분석입니다. 권리 종류별 채권 금액 분석을 해드립니다. 인수금액이 있는지 확인해드립니다. 임차인 분석해드립니다. 부동산 경매에 있어 제일로 중요한 일입니다. 선순위 세입자가 있는지 잘 확인해야 합니다. 또 중요한 추가 인수금액이 있는지 미납관리비 조사와 매각 불허가 여부, 경매 취하 가능성까지 알아봐 드립니다. 그 다음은 시세 분석입니다. 부동산 경매는 저렴하게 사는 게 목적입니다. 현재 나와 있는 매물을 자세히 조사하여 보고드립니다. 동일 아파트 낙찰 사례와 인근 부근 낙찰 사례 통계를 확인하고 정확한 예상 낙찰가 예상 인원수를 보고드립니다. 10년 이상의 노하우로 정확하게 맞춰드립니다. 시세보다 저렴하게 낙찰받고 2등 입찰가와 차이가 없는 정말 대단한 실력으로 고객님께 만족을 드리고 있습니다. 정말 정확한 예상 낙찰가와 부동산 시세 분석으로 저렴하게 낙찰받아드립니다. 친절하게 입찰장까지 동행하여 안내해드립니다. 처음 의뢰비 50만원으로 일회성이 아닌 낙찰받을 때까지입니다. 혹시 한 번에 낙찰이 안 되어도 낙찰될 때까지 계속해서 컨설팅해드립니다. 수수료는 낙찰가의 1%입니다. 의뢰비는 상계 처리해드립니다. 명도 비용은 분양면적으로 평당 10만원입니다. 부동산 경매 1등 회사 온나라옥션 주식회사입니다.